자, 십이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에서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비씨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을 D라고 하자. 자, 그러면은 네가 한번 이런 걸 보면서 네가 문제를 네가 도형을 그려가면서 이런 거는 해줘야 돼. 무슨 말이냐? 삼각형 에이비씨가 요렇게 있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은 비씨를 몇 등분 할 거다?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을 D라고 할 거다. 자, 요 읽으면서 이 문제의 뜻을 잘 봐야 돼. 그것을 이름을 에이비씨라고 적자. 에이비씨라고 적어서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을 뭐라고 했다? D라고 했다. 됐니? 근데 지금 또다시 비씨를 이 대 삼으로 외분한대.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해줘야 되겠니? 얘를 연장을 해줘야 되겠지. 자, 연장을 쭉 할 거야. 잘 봐봐. 아이고, 아이고. 연장을 쭉 하자. 요렇게 연장을 쭉 하냐 해놓자. 자, 연장을 하고 나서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이런 문제를 할 때는 몇 가지 팁이 있는데 봐봐. 직선이 요렇게 있는데 얘가 지금 몇 대 몇으로 외분할 거라는 거니? 이 대 삼으로 외분할 거야. 그러면 여기가 B고 여기가 C거든? 그러면 이 대 삼이니까 B에 더 가까우니까 여기를 이라고 점을 찍겠지. 그럼 여기가 이 대 외분이니까 여기가 삼이라는 거야. 그런데 외분이 이 대 삼이라면은 E가 점 E로 봤으는 이 대 삼으로 외분인데 점 B로 봤으는 몇 대 몇이 되는 거야? 이 대 일로 내분이 되는 거야. 이거를 네가 판단을 참 잘해주면 좋겠다. 뭔 말인지 알겠니? 왜냐하면 여기에는 지금 내분하고 외분이 서로 섞여서 나오거든. 그래서 선생님 봐봐. 얘는 지금 일 대 삼으로 내분한다 그랬으니까 결국 사 등분을 해라는 말이거든. 그럼 내가 요게가 하나라면은 여기가 일이라면은 일이라면 얘는 몇 개라는 거야? 한 개, 두 개, 세 개라는 거야. 됐니? 조금 전에 이 대 삼으로 외분이라는 말은 외분이란 말은 얘가 일이면은 얘는 얼마라 그랬지? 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네 등분이 돼 있으니까 얘는 몇 등분 해주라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돼줘야 된다는 거지.
그럼 이해되니? 얘가 팔이고 얘는 일이고 얘는 삼이라는 의미지. 외분 내분이 섞여서 나오면은 네가 이렇게 판단을 잘 해줘야 돼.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 에이비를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을 F라고 그랬어. 그러면 마찬가지 한번 해보자. 에이비를 이렇게 선분이 있는데 쭉 있는데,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A고 요만큼을 B라고 하자. 외분이기 때문에 얘를 연장을 했겠지? 연장을 했어. 어. 자, 일 대 이니까 얘가 일일 때, 아니다. 연장을 했으니까 어떻게 되니? 에이비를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라 그랬으니까 얘가 일이면은 얘는 뭐가 되니? 이가 되는 거지. 요 점을 F라고 둔다는 거야. 이해되니? 음. 그러면 봐봐. 결국은 무슨 말이니? 결국은 F로 봤으면은 일 대 이로 외분이지만은 A로 봤음, A로 본다면은 결국 뭐가 되니? 일 대 뭐가 돼? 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된다는 거야. 이해되니? F는 일 대 이로 외분이지만 A로 봐서는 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되는 거지. 그걸 네가 알았으면 정말 좋겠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선생님이 요게 헷갈리게 A를 뭐 위쪽으로 그렸거든. 어쨌든 간에 에이비를 이렇게 연장을 해서 연장을 해 본다면은 연장해서 본다면은 이 F라는 것은 이 F라는 것은 F로 봤으면 일 대 이로 외분이지만 A로 봤으면은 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된다는 거지. 이해되니? 어, 요, 요걸 네가 외분 내분의 차이점을 네가 좀 잘 알았으면 좋겠어. 되겠니? 음. 그럼 이 문제는 뭐냐면은 문제는 여기에서 뭐야? 요 삼각형 보이지? 이 삼각형은 또 어떤 삼각형?
이 삼각형의 몇 등분이 되느냐, 이게 되는 거지. 몇 배가 되느냐. 그러면 여기에서 이게 서로 내분이 됐기 때문에 구태여 우리는 전체로 따지지 말고 어디에서 요것만 먼저 따져보자고. 이해됐어? 어. 자, 그러면은 삼각형의 넓이에서 이가 조금 요 공부를 해야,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서로 평행이야. 아이고. 서로 요렇게 평행이야. 평행이야. 그럼 평행일 때는 뭐만? 밑변만 똑같다면은, 요 밑변만 똑같다면은 밑변을 똑같이 하고, 밑변을 똑같이 하고, 요 꼭지점을 다른 평행선 위에 어떤 점을 찍더라도 요 삼각형끼리의 넓이는 어떻게 된다는 거니? 같다는 거야. 요 평행하게, 평행하게 두 직선이 평행이면은 요 세 개의 삼각형은 다 넓이가 같다는 사실을 이거 알고 있어야 돼. 되겠니? 자, 그러면은 사실은 니하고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밑에 선생님이 도형을 좀 이쁘게 하나 그려놨거든. 요 도형에서 다시 판단을 해보자. 요 도형에서 판단을 한다면은, 자, 조금 전에 선생님 이야기했던 거 있지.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을 하니까 일 대 삼이 됐고, 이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을 했으니까 얘가 요 이로 봤으면 이 대 삼이지만은 B로 봤으면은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라 그랬지. 그래서 얘가 사니까 얘를 팔로, 팔로 도, 둬도 된다는 거야. 얘를 팔로 도. 됐지? 그 다음에 요 F는 일 대 이로 외분이지만은 A로 봤으면 일 대 일로 내분이 되는 거지. 되겠니? 음. 자, 그래서 선생님은 우선 뭘 보자는 거야? 어떤 도형? 자, 우선은 요 반쪽짜리 요 도형과 요 도형과 어떤 도형? 이 도형. 이 도형의 넓이를 먼저 비교를 하자는 거야. 근데 조금 전에 선생님이 설명해 준 게 뭐였니? 조금 전에 선생님 설명해 준 것이, 그렇지. 평행한 선을 네가 한번 따져봐봐. 평행한 선을 이렇게 평행하게 선을 이렇게 끊는다고 생각해봐. 평행한 선을 이렇게 끊는다고 생각하면 여기에서는 높이가 다 어떻다고? 높이는 같다. 높이는 서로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자, 그래서 높이가 같기 때문에 요 H 높이는 같기 때문에 결국 넓이는 어디서 결정이 될 거니? 밑변에서 결정이 될 거지. 얘가 일이면 얘는 얼마? 밑변이 팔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몇 배가 돼? 여덟 배가 되는데 요 똑같은 게 지금 똑같은 게 하나 더 붙어 있다는 게 보여? 그치? 똑같은 게 삼각형 하나 더 붙어 있어. 왜냐하면은 아, 이런 것도 이거 좀 보면 좋은데, 왜냐하면은 여기에서 얘를 밑변으로 본다면은 얘와 평행되게 평행되게 요렇게, 아이고 미치겠네. 어, 평행되게 요, 요렇게 평행되게 선을 꺼버리면은, 그치? 여기에서는 높이는 똑같아 똑같거든. 그래서 여기에서도 밑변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얘는 몇 배? 열여섯 배가 된다는 거예요. 열여섯 배. 되겠니? 음. 뭐라고 써야 되니? 자, 풀이 과정은 어떻게 써야 되니? 설명은 해줬지만 풀이 과정은 자, 비디 대 이 비는 몇 대 몇? 일 대 팔. 그러므로 삼각형, 삼각형 A, B, D는 아, 미안하다. 이거 좀 지울게. 풀이 과정을. 자, 분수보다는, 분수보다는 정수가 낫지? 그래서 삼각형 뭐 A, E, B는 삼각형 뭐 A, B, D 넓이의 여덟 배. 자, 그리고 삼각형 A, E, B와 삼각형 뭐 F, E, A는 의 넓이는 같다. 그러므로 몇 배? 열여섯 배. 요렇게 된다는 거죠.